안녕하세요. 매월 놓치면 후회할 여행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행나라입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이 돌아왔습니다. 사월에 소개드린 수선화와 진달래 그리고 꽃잔디 구경 많이 하셨나요? 오월에는 튤립과 장미 그리고 철쭉과 작약꽃 등 놓칠 수 없는 여행지가 너무 많죠. 자, 그럼 꼭 가봐야 하는 오월에만 허락하는 특별한 여행지 소개 지금 출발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황매산 철쭉제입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산청 방면으로는 경남 산청군 차항면 법평리 일 다시 십칠, 합천 방면으로는 경남 합천군 가해면 황매산 공원길 삼백삼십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주차 안내원의 통제에 따라 차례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황매산은 합천과 산청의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오시는 지역의 접근성에 따라 선택하시고 참고로 축제 기간에는 산청 방면의 주차가 합천 방면보다는 훨씬 수월하니 참고하시고요. 주차 후 철쭉 군락지까지 걸어서 접근하는 시간이나 거리 그리고 난이도 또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철쭉 군락지를 관람하고 즐기는 공간 또한 군락지별 먼저와 나중일 뿐 동일하고요. 황매산 능선 정상부 수만 평의 황매평전에 아름다운 진분홍 물결을 이루는 멋지고 황홀한 황매산 철쭉제는 그야말로 오월에만 허락하는 국내 최대의 철쭉제입니다. 진분홍 꽃잎을 덮은 황매산 철쭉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황매산 철쭉 군락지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매년 팔십만 여행객이 다녀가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철쭉축제이죠. 축제 기간이 끝나더라도 오월 한 달 동안은 내내 분홍빛 물결의 아름다운 철쭉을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매년 오월이 되면 황매산은 예쁘고 아름다운 철쭉으로 온 세상을 붉게 물들이고 있어 봄꽃을 즐기는 여행객들의 가슴을 설레이게 하고 있습니다. 군락지 내에서는 철쭉의 아름다운 자태에 여기저기서 탄성이 끊이질 않죠. 분홍빛 철쭉 군락지 어디서 찍어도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해발 구백 미터에 위치한 정상 쪽인 제사 군락지가 가장 늦게 개화하죠. 제삼 군락지는 전망이 좋아 많은 여행객들이 모이는 곳인데요. 제이 군락지까지 내려다 보입니다. 군락지 사이길 탐방로가 있어 사진 찍기도 너무 좋아요. 제삼 군락지의 규모도 대단하죠. 산책로도 너무 잘 되어 있어 관람하기 너무 좋아요. 축제 기간 중 방문하신다면 도착 시점 오전 여덟 시 이전에 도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시간을 넘기면 축제장 주차장으로 진입하는 수킬로미터 길이 막혀 꼼짝도 못하는 상황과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가급적 평일에 방문하시거나 도착 시각을 오히려 오후 두 시 이후로 미루면 좋을 수도 있고요. 같은 시간대라면 합천 방면보다는 산청 방면의 복잡함이 훨씬 덜합니다. 철쭉이 지면 여름이 온다고 했던가요?
여름도 좋은 계절이지만 이 아름답고 화려한 철쭉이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좋겠네요. 전국 최대 규모의 철쭉 군락지인 황매산 철쭉여행도 놓치지 말고 오월이 오면 바로 방문해보세요. 두 번째 소개할 여행지는 곡성세계장미축제입니다. 찾아오실 때는 곡성 섬진강기차 마을 또는 전남 곡성군 오곡면 기차마을로 이백삼십일 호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주차비는 무료이고요. 어른 오천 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오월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꽃이라면 누구나 장미를 떠올리실 텐데요. 제십사 회 곡성세계장미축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곡성 섬진강기차 마을에서 열흘간 개최됩니다. 칠만 오천 평방미터를 가득 채운 천사종의 세계장미 수억만 송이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죠. 물론 축제기간 전후로도 한동안은 아름다운 장미꽃을 감상할 수 있을 거예요. 세계 각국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조형물과 장미꽃을 잘 조화되게 구성하여 이국적이면서도 다채로운 세계 각국의 장미원은 여행객들에게는 멋진 사진 스팟으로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죠. 다양한 장미 터널도 있고요. 여기도 사진 찍기 너무 좋죠. 곳곳에 벤치들이 마련되어 있어 쉬어가기도 좋습니다. 섬진강 기차 마을은 규모가 너무 커서 둘러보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많이 걸어야 합니다. 기차 마을 내에 매점이 있긴 하지만 간단한 음식과 과일과 음료수도 준비하시고 오월에 따사로운 햇빛을 피할 수 있는 모자나 양산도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장미공원 내에서도 가장 hot place인 장미의 여신상이 있는 광장인데요. 장미축제의 시그니처 상징물이라 역시나 많은 분들이 대기하면서 사진 찍는 곳이죠. 기차마을이라 기차를 볼 수 있는 전망대도 올라보시고요. 한참을 기다리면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섬진강 기차마을 전체를 볼 수 있는 멋진 view도 자랑하고 있죠. 여기는 천사의 미로원인데요. 아름다운 장미와 장미 향기에 취하다 보면 출구를 못 찾아 미로에서 난처할 수도 있지만 수천 종의 장미 속에서 이만한 행복과 추억도 누려볼 만하지 않습니까? 국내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세계의 장미 수억만 송이를 볼 수 있는 이곳 곡성 섬진강 기차 마을에 오월이 오면 더욱 아름답고 화려하게 물들일 예정이기에 봄꽃 여행객들에게는 이 시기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이죠. 곡성 기차마을 장미공원에서 장미꽃과 함께 여름의 시작을 맞이해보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미니기차와 레일바이크 그리고 증기기관차 등 다양한 체험도 가지면서 진한 장미향과 함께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도 많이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개할 여행지는 순천만국가정원입니다. 순천만국가정원을 오월의 여행지로 소개하는 이유는 순천만국가정원은 이미 사월 초에 개장했지만 계절의 여왕인 오월에 가장 어울리는 꽃들로 식재되어 오월에 순천만국가정원이 가장 아름답고 화려하기 때문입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순천만국가정원 또는 전남 순천시 국가정원 일 호길 사십칠로 검색해서 오시고 주차장이 만차가 되면 주차 안내원에 별도 유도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차비는 무료이며 어른 만원, 어린이 오천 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순천만국가정원은 육 개월간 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재단장했습니다. 올해 우주인도 놀러오는 순천을 주제로 꾸며진 국가정원은 어린이와 청년, 장년층까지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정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작년 그림을 전시했던 꿈의 다리는 우주비행선과 활주로를 연상시키는 다리로 변모했고 백칠십오 미터 다리 내부는 순천과 관련된 미디어아트 전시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레일 위를 달리는 스카이큐브도 인기 있는 코스인데요. 역시나 많은 분들로 붐비고 있죠. 왕복 팔천 원의 이용료가 있고 역사에서 현장 구매 가능하며 정원에 입장한 분에 한해 판매하며 참고로 스카이큐브만의 단독 이용은 불가합니다. 순천호수정원의 봉화언덕으로 가는 물 위의 다리도 동남아 느낌이 물씬 나고 너무 이국적이고 멋있네요. 높이 오를수록 전망이 좋아져 오르는 재미도 있죠. 최상 전망대에서 내려보니 북유럽의 어느 마을에 온 듯한 착각을 일으키죠. 야간의 모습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정원 그 어디에서나 포토스팟으로 손색이 없는 게 이곳 순천만국가정원 최고의 장점입니다. 국가정원이라는 이름답게 세계 여러 나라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국가정원을 꾸며놨는데요. 전 세계를 하루에 둘러보는 듯한 매력 가득한 국가정원에서 여러 각도를 배경으로 많은 사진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메타세콰이아 길도 한번 걸어보시고요. 풍각 경관정원에는 또 얼마나 이쁜 꽃들이 있는지 꼭 둘러보시고요. 아름다운 계절 오월에 수억만 송이 꽃향기에 취하고 싶다면 오월에 순천만국가정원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합천 핫들생태공원의 작약군락지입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핫들생태공원 또는 경남 합천군 율곡면 인북리 팔백십 다시 이십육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주차료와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주차장 한켠에 화장실도 있고요. 작약이 피기 시작하는 오월에는 입구에 푸드트럭도 있죠. 작약 또한 오월을 대표하는 꽃 중에 하나로서 오월 초부터 오월 말까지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핫들생태공원은 육천여 평의 넓은 대지를 가득 채운 대규모 작약 군락지인데요.
빨강, 연분홍과 흰색 등 형형색색의 아름답고 화려한 수백만 송이의 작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군락지 내에는 십자 모양의 탐방로를 만들어 놓아서 좀 더 가까이서 작약을 볼 수 있고 꽃에 파묻혀 멋진 인생사진을 남기기에도 너무 좋죠. 작약꽃은 크고 풍성하게 피어나 어떤 꽃들보다도 화려함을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황강이 흐르고 있고 작약꽃 군락지 강쪽으로는 가로수가 멋있게 심겨져 있어 사진 배경으로 너무 좋죠. 작은 다리 하나를 건너면 신소연체육공원의 황강 둔치에 식재된 꽃단지들을 덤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엄청나게 큰 몇 그루의 나무 사이에 식재된 꽃들과 조화되게 어우러져 사진 포인트로는 정말 최고입니다. 대충 찍어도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스팟인 거죠. 오월을 대표하는 꽃 중에 하나로 빼놓을 수 없는 합천 핫들생태공원의 작약까지 둘러봤고요. 같은 시기에 진행되는 황매산 철쭉제와 함께 둘러보시는 것도 너무 좋겠죠? 그럼 유월을 놓치면 후회할 여행지 소개를 약속드리며 안전하고 멋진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여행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